겨우 이딴 먹는 걸로 하얘진다고?
진짜 하얘졌어.
어릴 때부터 그런 미백이라는 거에 집착을 했던 것 같아요. 온갖 미백이 좋다는 뭐 시술, 레이저, 뭐 피부색 밝기뿐만 아니라 뭐 주름, 탄력, 수분, 결.
그냥 믿기 싫으면 믿지 마. 어차피 나도 나 혼자 먹고 싶어. 둘, 셋. 안녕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드디어 이놈의 하얀 인간 스틱, <laughs> 저를 주기적으로 괴롭히는 이 에버글로우 피에스트로 영상을 가지고 왔습니다. 제가 이 피에스트로 영상이 벌써 4번째예요. 그래서 저번 영상을 찍고
난 진짜 이제 마지막이다. 난 더 이상 못한다. 이제 나 피에스트로 나 혼자 먹을 거다.
라고 마음을 먹었는데, 근데 진짜 이게 무슨 한 달의 법칙도 아니고 그 할인 끝나고 한 달 지나자마자 댓글이랑 DM이 미친듯이 오는 거예요. 할인 또 언제 하냐고.
이건 진짜 벗어날 수 없는 운명인가?
그래서 이왕 이렇게 된 김에 이번 영상에서 피에스트로를 한번 쫙 정리를 하고 가자. 그리고 여러분들이 너무나 기다리셨던 할인, 제가 항상 역대급 기획 그리고 역대급 할인 가져오는 걸 알고 계실 거예요. 그래서 이번에는 진짜 진짜 놓치지 마세요 여러분.
저는 이걸 주기적으로 계약을 해가지고 막 공구나 마켓을 하는 사람이 아니에요.
그래서 제가 언제 이거를 다시 할인 받아올지도 모르고 그런 기약도 없어요. 그래서 웬만하면 보셨을 때 이제 구매를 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 그럼 지금부터 에버글로우 총정리 한번 해볼 건데요. 하기 전에 저도 요거를 한 포 먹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굉장히 텐션이 많이 올라갈 거기 때문에.
이거 언제 먹으면 좋은지 되게 많이 물어보시는데 저는 그냥 밥 먹고 아무 때나 먹거든요. 언제 먹는 게 중요하다기보다는 꾸준히 먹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. 한 포 때리도록 하겠습니다.
이건 내가 진짜 맛없다는 사람을 한 명도 본 적이 없어요. 진짜 다 맛있다 그래요.
이제 이 피에스트로와 비타민을 빵빵 충전했으니까 이 피에스트로와 저의 역사를 한번 읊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역사까지. 저는 원래 피부가 어두운 편은 절대 아니었어요.
예, 뭐 제가 진짜 까매졌다가 막 하얘졌다고 거짓말 칠 생각도 없고 거짓말 칠 수도 없고,
그냥 보통보다 좀 누러면서 하얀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학교 다닐 때 보면 약간 모태 하얀 인간들이 있거든요.
진짜 걔네는 아무것도 안 해도 그냥 뽀얗고 하얗고 투명하고
타지도 않아 걔네들은. 같이 다니던 친구 중에도 그런 애가 있었어요. 걔는 또 진짜 이뻤거든요. 근데 난 그게 너무 부러운 거예요. 왜냐면 난 좀,
어정쩡했거든. 약간 <laughs> 중간의 느낌.
생각해보면 저는 굉장히 어릴 때부터 그런 미백이라는 거에 집착을 했던 것 같아요. 그냥 마트에 파는 그 톤업 로션 있잖아요. 그 하얘 보이려고 겁나 바르고 다녀가지고 쌤한테 맨날 맞고 그랬던 <laughs> 기억이 있습니다. 근데 그랬던 어린 윤미가 성인이 된 거예요. 그래서 이제 눈이 확 뒤집혀가지고,
온갖 미백이 좋다는 뭐 시술, 레이저, 뭐 주사 막 이상한 거 집에서 막 사다 바르고 난리를 친 거죠.
<laughs> 근데 중요한 건 그 생 난리를 쳤는데도
항상 어정쩡하게 하였어요.
어릴 때부터 그렇게 미백 집착 광공이었던 제가 유튜버가 돼버린 거예요. 지금 이 전 세계인이 사용한 유튜브에 내가 학교에서 봤던 그 모태 하양 인간들이 얼마나 많겠어요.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다 저한테 자극이 되고, 제가 화면이랑 카메라로 항상 제 얼굴이랑 피부를 모니터링을 하잖아요.
조금만 피부색이 어두워지고 조금만 피부가 안 좋아지면 너무 못생겨 보이는 거예요.
그러고 있다가 작년인가요? 이제 이 피에스트로를 만나게 된 거예요. 사실 처음에 제가 이거를 받았을 때 저 전혀 기대를 안 했어요. 병원을 내 집 드나들듯이 다니고 정말 피부과에 몇 천을 쓴 사람인데 겨우 이딴 먹는 걸로 하얘진다고? <laughs> 그냥 속는 셈 치고 먹었던 것 같아요. 저도 그냥 비타민이라고 생각하고 먹자. 맛도 있으니까. 근데 제가 이거를 이제 한 통 다 먹어 갈 때쯤, 그러니까 한 달쯤 됐을 때 갑자기 피부를 봤는데 진짜 하얘져 있는 거예요.
그때 진짜 희열이 느껴졌다니까요.
그래서 아, 이게 먹는 걸로 진짜 가능하구나.
먹는 게 진짜 중요하구나 그때 깨달았다니까요.
피부가 원래 이렇지 않았어요. 내가 원래 하얗긴 했어도 이 정도로 리얼 하양은 아니었거든요. 근데 진짜 하얘졌어.
어떤 구독자분이 제 피부색이 저 흰색 벽지보다 더 밝다고 하셨는데
진짜 더 하얘요. 이제 제가 하도 말해서 다들 아시겠지만 너무너무 중요하니까 다시 한번 설명하고 넘어갈게요. 여기 들어있는 이 피에스트로가 진짜 피부색 밝기가 3700% 증가하는 걸 식약처로부터 인증받은 성분입니다. 피부에 올라오는 멜라닌 색소들 있잖아요. 그런 멜라닌 색소들 때문에 피부색이 어두워지고 막 잡티도 생기고 그러거든요. 그 멜라닌 색소 생성을 억제해서 피부색이 밝아지는 원리입니다. 사실 이 피에스트로가 피부색 밝기뿐만 아니라 주름, 탄력, 수분, 결 이런 데서도 어마어마한 개선율을 임상으로 받았거든요. 근데 피부색 밝기 개선이 워낙 뛰어나다 보니까 다른 게 좀 묻히는 상황이에요. 그래서 그 정도로 정말 피부가 밝아지는, 그냥 맑아지는 거 아니고 진짜 밝아지는 제품입니다. 그래서 제가 첫 번째 영상에서 난 효과를 너무 많이 보고 너무 좋아가지고 진짜 찐 텐션으로 소개를 했는데,
다들 저보고 막 과장 광고라면서 막 신고할 거라면서 <laughs> 막 구라라면서 막 그러는 거예요.
저도 백방 이해하는 게 처음에 저도 믿지 않았을 뿐더러 그때는 피에스트로가 이렇게 막 유명해지기 전이라서 완전 신상에다가 막 리뷰도 없었어요. 저는 사실 그때 어떤 마음이었냐면 어차피 내가 그거를 파는 사람도 아니고
그냥 믿기 싫으면 믿지 마. 어차피 나도 나 혼자 먹고 싶어.
이런 마음이었어요. 사실 나는 내가 진짜 좋아서 소개를 하는 거에서 끝나는 거지 그걸 믿고 구매하고 이런 거는 다 여러분들 선택이에요.
어쨌든 그 첫 번째 영상이 걔도 한 달 지나고 나서 갑자기 터진 거예요. 속는 셈 치고 샀던 사람들이 효과를 보고 거기에 찐 리뷰를 달기 시작했거든.
진짜 제가 시킨 거 아니고 주작 아니고 광고 댓글 아니고.
그분들이 리얼로 효과를 봐서 거기다가 그렇게 정성스럽게 후기를 남긴 거예요.
근데 그때부터 시작됐어요. 할인 언제 하냐는 댓글과 DM의
그래서 제가 최근에도 이 팔 지흡했잖아요. 근데 그 수술하기 1시간 전에 미팅 가서 할인 받아왔다니까요. 이게 또 여름이 왔지 않습니까? 이게 또 자외선 때문에 탔을 때, 복구할 때 굉장히 좋거든요. 이번 여름에 우리 모두 하얀 인간으로 함께 지내보자 라는 의미에서 요거 할인을 또 받아왔습니다.
몇 번이나 말씀드리지만 저한테 떨어지는 거 1도 없습니다.
그래서 제가 영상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일 자주 받았던 질문 3가지만 정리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이거 외에 궁금하신 질문들은 이전 영상을 확인해 주시거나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답변 드리도록 할게요. 첫 번째 질문, 완전 까만 사람도 먹으면 하얘질 수 있나요?
이거는 내가 얼마나 하얘지는 걸 원하느냐에 따라서 답변이 조금 달라질 것 같은데,
제가 봤던 분들 중에서 한 분은 25호였는데 23호까지 올라간 분도 계셨고 23호였는데 21호로 올라간 분도 있었어요. 저도 22호였는데 19호까지 올라갔거든요. 그래서 제가 최근에 DM을 또 받은 게 있어요. DM으로 진짜 찐후기를 많이 보내주시거든요.
언니 진짜 저 진짜 사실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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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안 믿었거든요.
근데 나도 안 믿었어.
하도 요즘 가짜 광고가 많아지니까 저는 엄청 의심이 많은 사람인데 언니가 올리는 후기 다 보고 태어나서 에버글로우를 처음 먹어봤는데 진짜 진짜 대박이에요.
이 효과를 본 사람들은 진짜 대박이라는 말이 그냥 나와요. 아니 저 모태 까망둥이였는데 지금 한 달째 매일 다 먹어가니까 만나는 사람마다 왜 이렇게 하얘졌냐고, 왜 이렇게 피부 좋아졌냐고 엄청 난리도 아니에요. 그러니까 한 달 먹었을 때 효과 본 사람들 진짜 많다니까.
그리고 제가 쌍둥이 동생이 있는데 원래 제가 더 까맸었어요. 근데 제가 피부에 관심이 많아서 제 돈으로 사서 저만 먹었거든요. 지금 거울로 둘이 같이 보면 동생은 너무 까매 보이고 저는 진짜 뽀얘요.
그러니까 이분도 지금 모태 까망둥이에서 되게 하얘졌다고 하셨잖아요. 그러니까 어느 정도 밝아지는 거는 가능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100% 하얘진다라고 확답은 못 드리겠지만 꾸준히 섭취하시면 최소 타노스 정도는 밝아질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. 두 번째 질문, 얼마나 먹어야 효과가 느껴지나요?
3개월 섭취했을 때 피부색 밝기가 3700% 증가하는 걸 임상으로 확인을 받았다.
라고 돼 있어요. 근데 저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한 달, 그러니까 한 통 다 먹어갈 때쯤 효과를 보기 시작했고요. 대부분 다 한 달째부터 그걸 느끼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한 달 뒤에 재요청이 진짜 많은 것 같고 한 3개월 꾸준히 먹다 보면 진짜 피부가 달라진 게 보여요.
특히 저는 아침에 일어나서 딱 그 생얼로 거울을 딱 보면 그게 진짜 많이 느껴지거든요.
다 아침에 일어나서 얼굴 보면 진짜 부어있고 못생겼잖아요. 근데 피부는 진짜 하얘.
세 번째 질문, 피부 안 좋은 사람이 먹어도 괜찮을까요? 이것도 제가 확답은 못 드리겠지만 이거를 먹고 피부 결이라든지 피부의 컨디션이 좋아졌다는 분들도 되게 많아요. 근데 너무 심한 트러블 피부라든지 아니 진짜 예민하신 분들 있잖아요. 막 아토피 진짜 심해가지고 뭐 좀만 잘못 먹으면 막 뒤집어지시는 분들 있거든요. 그런 분들은 의사 선생님과 상담을 하고 드시는 거를 추천해드립니다. 그냥 제가 에버글로우 피에스트로를 너무너무 추천해주고 싶은 사람은 첫 번째로
나 요즘 진짜 너무 피곤하고 안색도 안 좋고 원래 이 정도까지는 아니었는데 갑자기 얼굴이 흑빛이 됐다.
갑자기 급 어두워졌다 하시는 분들은 진짜 효과를 많이 볼 수 있을 거예요. 그래서 완전 추천합니다. 그리고 두 번째로
난 진짜 화장품 바르는 것도 귀찮고 관리받으러 갈 시간도 없고 돈도 없다.
난 그냥 이거 한 포 먹는 걸로 피부관리 끝내고 싶다 하시는 귀차니스트 분들한테도 완전 추천합니다. <laughs> 그냥 한 포 때리면 되니까 진짜 간편해요. 그리고 세 번째로 저 같은 미백 집착녀이신 분들,
난 지금보다 조금이라도 하얘지고 싶다 하시는 미백 집착 광공녀들에게도 추천해드립니다.
비추천하는 사람도 있는데 첫 번째로 아예 인종이 바뀌는 그런 비현실적인 효과를 원하시는 분들은 비추입니다. 이건 마법의 가루가 아닙니다, 여러분. 그리고 두 번째로
나는 이거 한 포 챙겨 먹는 것도 진짜 귀찮다.
귀찮아서 그냥 먹다 안 먹다 할 거고 내가 먹고 싶을 때만 먹을 것 같다 하시는 분들은 비추입니다. 이런 제품들은 정말 매일매일 꾸준히 한 달 이상 섭취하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내가 먹고 싶을 때만 먹으면 당연히 원하는 효과를 못 볼 수밖에 없어요. 짜잔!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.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립니다. 그리고 피에스트로 할인과 이벤트 관련된 내용은 제가 더보기란에 자세히 적어 놓을 테니까 참고해 주시고요. 이번에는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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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놓치시면 안 돼요, 여러분. 이번에 놓치고 또 저한테 할인 받아와달라고 하시면 진짜 벌써 머리가 아파요. <laughs> 저 아직 집에 쟁여놓은 거 많거든요. 근데 저는 이거를 지인들한테 선물해주면 너무 좋아해가지고 오늘 10박스 쟁이러 갑니다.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, 여러분. 안녕!